이번 영상은 2600점대 플래티넘에 계시는 라임님이라는 겐지 유저분의 플레이 영상에 피드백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분은 킬대시 3.88, 그리고 평균 용검 킬이 8kill대에 해당되는 정말 피지컬은 밀리지 않는 그런 유저신데요. 피드백을 보내실 때 이 플래티넘 구간에서 탈출하지를 못한다고 하시면서 왜 못 탈출하시는지 그 이유를 좀 짚어달라고 하셨습니다. 먼저 영상을 두 번, 세 번 정도 돌려봤었는데요. 이분은 일단 피지컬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좀 포지션이라든가 뭔가 필요한 상황에서 해당되는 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는 약간 뭐랄까 역할의 이해를 좀 하지 못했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판단에 약간 미스, 실수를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피지컬 말고 판단 중심의 피드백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합을 한번 보면은 디바하고 이제 곧
저
윈스턴이 있네요. 총 윈스턴, 디바, 겐지 이런 식으로 돌진 조합인데요. 일단 겐지 항상 돌격 조합을 할 때는 상대 조합을 한번 확인하고 내 팀의 조합을 확인하고 내 팀 조합에서 필요한 견제를 하지 못하는 그런 것을 겐지가 역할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런 걸 체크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있어라.
네, 완벽한 돌격 조합이고요.
거기 디바. 오,
앞에 위도우메이커가 2층에서 프리 딜 구도를 잡고 있어요.
거기 2층 있잖아.
그런데도 지금 우리 쪽 다리에서 디바가 진입했고 윈스턴은 여기에 있는데, 아, 윈스턴이 아니라 트레이서네요. 포지션을 좀 엉성하게 잡은 경향이 있죠.
디바 뛰었어요.
이거는 킬딸이고요. 포커싱 맞추는 건 좋았지만 약간 운이 따른 것 같아요.
라인
계속 위도우메이커 사운드가 들리고 있어요.
윈선 빼, 윈선 빼.
위도우 위치를 적어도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심해에서 돌격 조합을 할 때 좀 중요한 부분이 한 명이라도 그 개피 오더, 아니 그 포커싱 오더를 내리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돌격 조합의 장점은 잘 진입해서 한 명씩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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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상대팀이 호흡이 잘 맞아가지고 계속 탱커들이 살아있고 하면은 답이 없어집니다. 특히 지금 메르시가 힐 주고 있으면은 살려놓고서 이게 안에서 지고 치고 받고 이제 비비는 싸움을 하면 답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겐지는 내가 브리핑이 안 된다 싶으면은 팀원이 잡고 있는 거를 이제 같이 포커싱을 해줘야 돼요.
근데 나사 먹고 살았어요, 솔저. 나 힐 밴이야.
그렇게 메르시 궁이 나왔고요. 겐지를 못했죠. 이렇게 된 거는 라인 궁까지 나오게 된 것은 비비는 싸움이 너무 많이 지속된 거예요. 만약에 상대 라인 궁하고 메르시 궁이 잘 타이밍 맞게 나왔으면은 이거는 한번 밀린 싸움이거든요. 특히 비비는 싸움에서 겐지가 궁이 먼저 돌아가지고 계속 썰어줘야 되는데 라인 궁에 무력화된 거는 이제 다음에 좀 적팀이 살아있다면은 밀렸었을 그런 위기의 상황이 왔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좀 말이 엉성한데 어차피 똑같은 말 하는 거예요. 계속 포커싱을 잘해라. 그만큼 중요하다. 뚫은 것도 다시 밀릴 수 있다.
위도메이커 힐 밴, 위도메이커 힐 밴.
위도우메이커 힐 밴이라는 브리핑 나오고 있는데 위도우메이커 위치를 확인하지 않고 있어요. 적어도 한번 화면을 돌려서 위치라도 대충 확인을 해놓는 게 좋은데, 특히 겐지 같은 경우는 하나만 집중하는 거는 좋지 않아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방금 전 같은 경우는 지금 조합이 돌격 조합인데도 트레이서와 윈스턴이 앞에 있었죠. 디반가? 근데도 질풍참을 안 눌렀어요. 계속 뒤따라가는 형식이에요. 질풍참을 누르고 바로 진입을 했으면 한 명이라도 따고 시작했지 않았나 아쉬움이 있죠.
이게 뭡니까? 라인만 지금 포커싱을 하고 있어요. 이게 좀 티어가 높아지면은 돌격 조합을 해도 안 되는, 꼭 뚫어놓고서 못 뜨는 그런 팀이 있거든요. 특히 겐트 같은 경우는 탱커만 주구장창 물고 있으면은 상대 궁게이지만 채워주는 거예요. 이건 답이 없거든요. 무조건 힐러 먼저, 힐러 1순위로. 특히 돌격조합에서는 힐러를 이렇게 한 명 한 명 잘렸죠, 방금 메르시. 이런 상황에서는 한 번이라도 화면 돌려서 힐러를 물어주는 그런 식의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이분은 지금 앞에 전면에 보이고 있는 앞에 있는 것만 지금 잡으려고 하고 있어요.
응, 안 돼. 어이, 또 들어간다. 메리 숨어있어, 메리 숨어있어.
영웅은 죽지 않아. 일어나서 대가를 치를 뿐.
보고 있었죠, 방금 전까지.
내가 그렇게 숨어있으라고 당부를 했건만.
라인을 또 보고 있고요.
빨리.
메르시 힐을 계속 주고 있는 게 보이는데, 저기서 계속 주고 있는데 지금 보고 있는 거는 항상 엉뚱한 걸 보고 있어요. 특히 제냐타가 <coughs> 요즘 메타가 제냐타가 나오면은 제냐타를 잡지 못하면은 무조건 밀리는 그런 메타거든요. 특히 겐지 같은 경우는 젠야타에게 엄청난 상성을 갖고 있어서 이거 제냐타를 잡지 않으면은 포커싱, 부조화가 달린 거는 무조건 포커싱을 당해요. 이게 상대편도 심해라도 눈이 있는 거라 부조화가 달려있는 거 위에 보라색, 이게 콩나물, 보라색 콩나물 있죠. 그걸 달고 있는 애들 무조건 포커싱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쪽 팀은 브리핑이 없어요. 아예 젠야타를 잘라야 될 필요성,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도 없고요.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전면에 제일 커 보이는 애 있죠. 라인 같은 애. 그런 애를 먼저 때려주는 거. 이거는 정말 안 좋은 습관이에요. 이게 있어 정말 치명적인 거예요. 피지컬이 좋아도 먼저 잡아야 할 거를 알고 있어야지 그 피지컬만큼 티어대가 올라가는 건데, 이분은 계속 주구장창 앞에 맷집 좋은 탱커만 잡고 용검 게이지를 채우고 있어요.
내가 바보인 줄 아나, 이 새끼가.
그러니까 방금 전에, 한 가지 더 이제 지금 좀 타이밍이 어긋났는데, 계속 라인을 때려줬으니까 우리 팀 메르시나 상대팀 메르시나 궁이 빨리 차고, 아니 우리 팀 메르시는 빼고 젠야타도 궁 키면서 나왔고, 결과적으로 겐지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밀린 거예요.
오, 미친.
그런 점 꼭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지금
오른쪽에 메이. 메이 궁 받았어요.
메이궁 나왔고 우리 팀에 아나가 없습니다. 상황을 보면은 궁을 키면 안 되고요.
힐러 없어요, 나. 아, 놀래라, 아.
조합은 잠시만 이렇게 조합을 딱 나왔을 때 주의해야 할 점, 메이가 이제 겐지한테 좀 카운트를 갖고 있거든요. 얘가 거점 안에서 비비고 있는 당시에 특히나 힐러를 무는 것도 아니고 라인이나 디바를 물고 있는 겐지에게 그 모기를 떼어내듯이 이제 좌클릭으로 슬로우를 걸어버리면 답이 없어져요. 특히나 젠야타의 부조화 맞고 그렇게 당하면은 거의 답이 없어요. 일단은 그런 점을 알고 플레이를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특히나 지금 아직도 라인 없이 돌격 조합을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어요. 문제점을 파악하지 못한 채 팀이. 이런 경우는 문제를 찾지도 못하고 답 없이 그냥 게임이 끝났을 때 밀든 못 밀든 간에 일단은 마지막에 왜 못 밀었지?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겐지 유저 자체도 모르면은 그쵸.
아, 메르시라.
메르시가 보이는데 또 드디어 젠야타를 보기 시작했어요. 메르시를 보기 시작했어요. 질풍참을 그어주고
아, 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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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못 잡고 째끼죠. 175피인데
아껴, 아껴, 아껴. 아니, 그냥 썼어. 아니면 아끼던지.
일단 기본적으로 약간 에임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긴 드는데 이 정도면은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힐러들도 지금 모기가 붙은 건지 아니면은 트레이서는 그래도 어그로라도 끌리지, 이분한테는 좀 팩트를 말씀드리자면은 초파리가 붙은 것 같지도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힐러가 프리하게 되고 겐지가 1인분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거기다가 탱커까지 잘라, 탱커 잡지도 못할 탱커만 계속 물어주고 있으니 마이너스 1인분이죠. 이 정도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메르시 숨어있어요, 메르시 숨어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결국 메이한테 카운트 당하고 좀 거점에서 잠깐 있었다가 아무것도 못한 채 한타를 허무하게 끝낸 타입이죠.
아, 못 참겠다. 진짜. 여기서
너무 궁게이지를 채우는데 욕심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갖고 있다가 앞에 지금 힐러가 잘렸는데도 이렇게 있다가는 자리야도 잡히게 되고 계속 리스폰 꼬인 줄도 모르고 앞에서 계속 잘려나가고 이러면 시간 낭비만 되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그냥 궁게이지를 깔끔히 포기하고 뒤로 빠져주는 게 좋아요. 특히 심해에선.
난 분명 피를 준 거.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리퍼필, 리퍼필. 아, 좆됐다.
남은 시간 30초.
나 아직 안 옴. 나 좀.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아, 그럼 빨리 써. 그럼 빨리 써.
제가 지원해.
빨리 써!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일어나세요.
같은 경우는 심해, 아니, 심해라, 아니, 심해가 아니라 그 다이아 이상에서도 좀 많이 일어나는 그 실수예요. 나노 용검 받고 자르는 건 좋았지만 마지막에 메르시 궁이 떠가지고 다시 원상 복귀됐다. 궁 두 개가 증발해버렸다. 이런 거는 좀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괜찮은데, 이분의 가장 중요한 허점은 피지컬 이런 거는 다 상관이 없어요. 플래티넘, 네, 그렇다 쳐요. 피지컬 그런 거. 근데 계속 무는 게 뭘 무는지, 겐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무엇인지를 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분은. 그래서 항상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내가 누군지를 좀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방금 전에도 배틀 태그를 보내주셔서 검색을 해놓고 조회를 해서 확인을 해봤어요. 킬뎃도 높으시고 용검 킬도 높으시고 다 전적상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 왜 이런 곳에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도 그런 전적을 갖고 계시는데, 저도 옛날에 그 시즌 1 때 비슷한 그런 뭐랄까 비슷한 전적을 갖고 있었고 킬뎃이 한 4 정도 넘어갔어요. 근데 평균 딜량이 12,000 정도 됐고, 그 당시에는 좀 낮았긴 했지만 이분처럼 그냥 앞에 있는 전면에 보이는 앞에 있는 것만 이제 충실하게 표창들 넣어주고 킬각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비효율적인 플레이를 했던 유저거든요. 근데 이제 힐러를 물기 시작하고 팀원과 이제 6명 6인 큐를 하면서 겐지님이 힐러를 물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팀원에게 피드백이 들어오니까 그때부터 점수가 올라서 마지막에 68점까지 연승을 해서 하루 만에 올라간 기억이 있어요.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식으로 꼭 좀 험하더라도 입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좀 마음에 상처를 받으셨다면은 양해를 부탁드리고, 좀 지금 보시는 분들도 약간 눈살이 찌푸려졌을지 모르겠지만 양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만큼 겐지의 역할을 망각하고 있다는 것이 게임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거냐면은 마이너스예요. 1인분도 아니고 마이너스 1인분이에요. 젠야타 초월 도는 속도 보셨죠? 메르시 궁 쓰는 속도, 아니 속도라기보다는 얼마나 빨리 쳐는지. 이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겐지가 어떤 겐지인지, 머리를 갖고 있는지 안 갖고 있는지. 물론 이분한테 머리를 갖고 있냐 안 갖고 있냐라고 물어보는 건 아니에요. 지금부터 고쳐나가면은 충분히 플래티넘, 골드 구간대를 탈출하셔서 다이아부터 정상적인 플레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피지컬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니까 충분히 점수 올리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상 피드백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